现在我去超市吃吃午饭。
Supermarket.
Yeah, there is a 超市。
我吃饭。
你要吃什么？你要吃什么？
我要吃 everything.
哈哈，这个这个外外国菜。
我好吃，我好。
Let's go.
어.
오케이. 아, 계산부터?
아, 하고 올라가면 되나?
오늘 학교 근처 식당을 한번 가보려고 나왔는데 돌아다니다가 시장 근처에 있는 이런 서양식 음식점에 발이 끌려서 왔습니다. 생각보다 조그만한데 십오 원 이렇게 해서 다 했습니다. 따뜻하게 나오니까. 오, 근데 치즈 엄청 많이 넣어준다, 토핑을.
So hard.
제 건 이렇게 해서 십오 원. 그냥 형은?
二十五。
二十五. 학교 식당에 비해서 그렇게 막 비싸지 않으면서 괜찮은 quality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包包很棒。
包我叫超，中国的名字张有成。
샤오 아 Can you introduce yourself?
Maybe Chinese. 我二十三岁了，对，今年二十三岁了。
二十三岁了。
我学习汉语，现在我是上海大学的学生。 <laughs>
Oh, can can I ask you why did you come to China to learn?
I just want to learn Chinese, and I get my master degree in Shanghai University.
Ah, M B A?
M B A, M B A program for master degree, and I study Chinese at the same time.
M B A, master degree. Mm. Mm, this semester for studying language and next semester gonna be studying business class?
No, actually, I study my business class now on Saturday and Sunday.
Ah, mm,
So next two semester is good. It's gonna be the same, like Monday to Friday study Chinese, Saturday, Sunday study master degree.
studying Chinese and Saturday. Mm,
I have no free time, man.
tough life.
Yeah. 加油。
加油。吃午饭以后，我去 COCO 喝奶茶。
奶茶。
但是，但是很多人在 코코를 먹으러 왔습니다. 我要珍珠奶茶。呃，中杯。呃，冰的。十元。
출발. 번호표 받았고요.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여기서. 三十号. 이게 그 티피오카 같은 거 들어있는 밀크티. 전주 날짜. 오,
존맛탱입니다. 이거 한번 먹어봤습니다.
색깔 괜찮다.
딸기우유야, 딸기우유.
Very sweet. Goodbye, ciao. See you tomorrow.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 <laughs> 오늘은 날씨가 되게 좋아서 그때 갈라 했다가 못 갔던 스타벅스 리저브를 가려고 다시 난징시루역을 방문했습니다.
엄청 좋아요.
세상에서 가장 크다는 스타벅스 지점을 방문을 합니다. 스벅 리저브. 이 스타벅스 리저브 상해 난징시루에 있는 지점이 운동장 하나 크기만 하다고 해요. 전체 면적이 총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한쪽에서는 이렇게 커피를 팔기도 하고 또 한쪽에서는 빵도 팔고 이 한 부분은 이렇게 그 스타벅스 전용 프로덕트들 굿즈 이렇게 판매하는 공간도 있는데 여기는 또 이제 상해 리저브점에서만 판매를 하는 한정판 제품들을 위주로 이렇게 판다고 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일 층의 가장 큰 특징은 커피콩을 공정을 하고 볶는 과정들을 어, 직접 볼 수 있는 커피 공장 같은 시설들이 있다라는 점이죠. 올라가시죠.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오면 여기는 티, 티바나 티 위주 제품이랑 그리고 저기 또 커피 마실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앉는 곳은 주로 이 층에 있어서 좀 시간 오래 두고 가실 분들은 이 층으로 올라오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저의 룸메이트이자 같은 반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서 거의 하루를 같이 공유하는 룸메 형 서영일 형입니다. 형도 저랑 같이 건대생이에요. 그래가지고 사실 몰랐는데 오고 나서 보니까 같은 방에 있는 사람이 한국인이었고 건대생이었어.
네 선배다 내가.
그래서 우리 제 선배였어요. 아,
네, 경영학과 이제 삼 학년 이 학기 서영일입니다. 작년에 중국을 대여섯 차례 이상 이제 오게 되었는데 처음 이제 오고 나서부터는 약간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바뀌어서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은 이제 성장이 계속 되고 있지만 정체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 우리 피부로 와닿지도 않고 상해를 포함한 어느 중국을 가던 굉장히 빠른 변화를 몸소 느낄 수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음,
일단 밥이 맞지 않습니다.
<laughs> 그죠, 사실.
저하고. 원래 편식이 심하긴 한데 여기에 향신료는 확실히 한국보다 강하고 맛있는 것도 많지만 정말 돈을 쓰지 않으면 맛있는 걸 먹지 못하는 그런 자본주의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식사가 제일 힘든데, 그래도 일단 중국어가 굉장히 빠르고 많이 늘고 있어요.
<laughs>
일단 시간적으로 매일매일 중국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 어쨌든 어학정규 프로그램이기에 학점도 가져갈 수 있고, 그와 동시에 이제 중국어 어학까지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죠. 가장 좋은 건 이렇게 소소한 관광, 평일, 오늘 평일인데요. 수업 끝나고도 이렇게 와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중국에 많이 오면서 느꼈던 제일 큰 불편함이 언어예요, 언어. 어딜 가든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이 있는데 그곳에서 메뉴를 하나 보고 시키는 것조차 힘들었기 때문에 소소하게 그런 메뉴를 보고 사람들과 약간이라도 편하게 소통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목표고, 뭐 약간이라도 좀 취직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속물적인 마음도 있고,
음, 음, 최우선적으로는 언어 배우기.
언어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렇군요.
근데 커피 진짜 맛있어요, 여기.
<laughs>
티라미수 하나 하고 이제 콜드브루 한 잔을 시켰는데 백사십팔 위엔이 나왔습니다.
어휴.
이만 오천 원. 근데 한 번쯤 와볼 가치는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저는 이 커피 값이 아니고 이 자리에 대한 가치라고 생각을 해요. 커피, 빵 그런 거에 만드는 제작 과정이라든지 제조 과정이라든지 모든 거 오픈해 있기 때문에 그런 관광 비용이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어떻게 보면.
난징시루에 있는 스타벅스 리저브
네, 확실히 오실만 합니다. 그리고 이상 건국대 경영학과 삼 학년 서영일입니다.
서영일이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난징시루에 있는 어떤 음식점에 방문을 했는데 주문을 중국어로 했어요. 처음으로 이제 중국어로 주문을 하고 좀 한 서로 먹을 거랑 샤오롱바오랑 같이 먹을 거 하나 이렇게 시켰는데 이제 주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참 뿌듯하네요. 중국어로 주문. 중국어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자연스럽게 하게 된 건 아니지만서도 그래도 가격 물어보고 샤오롱바오도 원래 막 여덟 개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 막 네 개만 해서 할 수 있냐 이렇게 또 바디랭귀지 좀 섞어서 하니까 주문은 됐거든요. 그래서 좀 감격스럽네요.
그만해도 돼. 세상에 잣대 남들에겐 그렇게 착하게 구는데도 왜 난 너에게 그렇게 야박해? You gotta love yourself more than anything in, in this world. 너나 나 같은 멍청이들이 아직 많이 있어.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